네, नमस्कार. 아, 상당히 오래간만에 그 다시 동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어, 앞으로는 좀 이렇게 그 자주 그 찍으려고 합니다. 어, 앞으로는 이제 그 프라우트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하려고 하는데요. 그 프라우트라는 것은 한마디로 그 영성에 기반을 둔 경제사회 시스템을 말하죠. 그 코로나 이후에 저, 그 세계 경제가 급변하고 있고 또 많은 전문가들이 어, 내년 초쯤에 어, 굉장히 큰 위기가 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죠. 이것은 제가 그 지난번부터 계속 얘기를 했던 것인데, 물론 그것은 제가 뭐, 뭘 그 세계 경제에 대해서 잘 알아서가 아니라, 아, 프라우트 이론에 따라서 거의 필연적으로 전 세계가 어떻게 바뀔 수밖에 없는지, 그러니까 얘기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던 것이죠. <clears throat> 사실 코로나라는 것은 그 인류 사회에 있어서 그 질병으로서의 측면보다도 어, 경제 사회적인 측면에서의 훨씬 더 큰 <laughs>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코로나가 질병으로서 어떠했느냐는 거에서도 굉장히 논쟁이 많죠. 예. 그 확진자율뿐만이 아니라 사망률들을 따져볼 때 그 통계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거의 정반대의 해석이 가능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배출된 전염병이다, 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실제 사망률이나 평년도에, 그 평년도에 계속 있어왔던 사망률에 비해서 코로나로 인한 사망자가 특별히 늘어난 것은 아니다 라고 해서 그렇게 위협적인 것은 아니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뭐 질병이나 어떤 생물학적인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논쟁을 그렇게 별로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 다만 경제사회적으로는 코로나가 어떤 질병이었는가에 상관없이 정말 심대한, 정말 그 역사에 남을 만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부인을 할 수가 없죠. 어, 코로나로 인해서 한국에서는 특히 자영업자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거의 파산에 가까울 정도로 큰 고통을 겪었고, 이제 다시 회복이 되고 있다지만은 이미 그 경제사회 시스템이 바뀌는 와중이기 때문에 예전과 같은 회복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자영업에 대한 영업시간, 영업시간 제한이 해지됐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집에 일찍 돌아가고 집에서 어, 가족들과 함께 그 음식을 해먹거나 시켜 먹는 것에 익숙해지면서 <clears throat> 어, 외식을 위주로 하는 어떤 식당 영업 이런 것들이 상당히 큰 타격을 받고 이것이 쉽사리 회복되지 그 않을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죠. 물론 서, 서서히 서서히 그 회복은 되겠지만요. 아, 그리고 우리나라는 사실 다른 나라에 비하면 좀 덜한 편이지만은 그 그 소위 말하는 그 재난지원금이란 측면에서도 어, 많은 돈이 풀렸죠. 이미 이게 뭐 미국이나 유럽에 비하면 훨씬 적게 풀린 편인데요. 미국이나 유럽은 뭐 어마어마한 돈들이 풀렸고 우리나라는 적게 풀렸지만은 때문에 그걸로 인한 그 부작용도 적은 편이겠지만은 그 적게 풀린 돈도 정말 그 타격을 받은 그 서민들, 어, 실수요자들에게 효율적으로 어, 공급되지 않으면서 경제 회복이 그 더뎌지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실제 그 서민들이 아, 활발하게 어, 구매 활동을 할 수 있는 부분에 그 투입이 됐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도 어, 여러 정치 세력 간의 이견이 많았고 어, 논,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거에 대한 논쟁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에, 빨리 유효적절하게 투입되지 못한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내년 초에 가게 되면 이렇게 풀린 돈이, 그러니까 이런 돈들이 실수주, 실 그 수요자에게 가지 못하면은 주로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가게 되죠. 자산시장이라는 것은 부동산이나 뭐 주식, 코인, 뭐 미술품 이런 기타 등등의 투기적인 수요가 많은 그 시장이죠. 어, 뭐 이런 자산시장이 경제에서 전혀 불필요하다고 할 수는 없죠. 분명 경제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만은 이런 그 자산시장으로 많은 돈이 흘러 들어가게 될 때는 그 투기적인 이 자산시장이 점점 그 부풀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러한 투기적인 자산시장과 실수요자들이 실제 먹고 쓰고 일상생활을 하는 이 실물 경제가 점점 갭이 벌어질 때 세계 경제는 공황적인 그 상황에 처하게 되죠. 바로 그래서 지금이 어, 이 차 대전 그 직전에 일어났던 그런 그 세계 대공황과 상당히 이제 비슷한 면이 있고, 이미 사실 코로나 초기부터 이미 일반 서민들은 거의 공황적인 상황에 처했던 거죠. 겨우겨우, 겨우겨우 연명하면서 어, 지금 이제 그러니까 위드 코로나의 상황으로 다행히도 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것이 쉽게 그 극복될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이러한 경제적인 측면과 이것이 불러올 그 세계적인 위기 상황, 그리고 이런 경제적인 위기가 몇 년 지속되면은, 과거에도 봤지만 이런 그 공황적인 위기가 몇 년 지속되면은 큰 전쟁으로 어, 터지는 경우가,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이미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 알고 있다시피 음, 미국과 중국의 그 갈등 속에 아시아 쪽에서는 대만이라든가 인도 이쪽의 위험성이 점점 그 커지고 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미국과 중국이 충돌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미국과 중국 양쪽이 엄청난 핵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충돌은 자신들도 무서워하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아, 미국으로서는 현재 그 세계 패권을 유지하려고 하고 중국은 여기에 도전하는 입장이죠. 그러니까 미국은 챔피언 자리를 지키려고 하고 있고 미국은 아, 중국은 세계 챔피언이 되려고 도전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충돌하고 있는 점이 바로 대표적인 곳이 대만과 인도, 그러니까 중국과 인도 국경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앞으로 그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되도록이면 이 동영상을 좀 그 짧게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여태까지 뭐 저는 뭐 조회수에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지만은 어, 되도록이면 좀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걸 알리고 싶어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일단 동영상이 <laughs> 긴 것은 별로 안 좋겠다. 그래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어, 그 정도 사람들이 빠른 시간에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어, 간결하게, 아, 제가 뭐 무슨 전문적인 해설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이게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좀 깊은 해설을 하고 싶은 그런 그 충동 때문에 상당히 그 시간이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어, 짧게 짧게 사실 위주로 어, 전달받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동영상을 길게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가 다다기 때문에 이것이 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인류 문명과 앞으로 벌어질 그런 새로운 시대에 어떠한 영향을 서로 주고받고 관련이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결과적으로는 제가 이제 주안점을 두는 것은 그것이니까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 프라우트가 어떤 것이고 그것이 에, 세계 시스템이 바뀌면서 어, 어떠한 모습으로 펼쳐질지 그러한 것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에, 드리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마스카.